마리아나?
마리화나.
뭐 떠름치러 가는 거야 지금?
팔 킬로미터나 되네, 지금.
누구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어요?
아니?
아, 아니네.
아, 뭐야 이거.
앞에 뭐 난리 났구만. <laughs> 어, 예, 진짜.
<laughs> 내 앞길을 막어. 그래, 안 되지.
방금 제가 앞길 막힌 것 같은데.
와, 담배 연기 코로 들어서 죽을 뻔했어.
응?
<laughs> 어, K형 안, 안 미끄러졌어요? 어.
아니, 무슨 분노의 질주야, 둘이?
나 K형 뒤에 밀치면 차 뺑 돌 줄 알았는데.
내 거 짱 차야, 짱.
아, 좋고.
아, 아깝다.
아, 북 나를 수 있었는데. 아, 멋진 신이 연출될 수 있었는데.
어, 차가.
아. 차 난리 났네, 앞에.
아, 겁내 머네, 어디까지 하는 거야.
야, 차가 점점 에프원 돼간다.
<laughs> F. 차가 지금 아주 난리 났어요, 지금.
야, 차가 점점 가벼워지는 느낌이야.
벌써. 그러니까요.
야, 여기 오다가 절벽으로 안 떨어지게 조심해. 좁은 길, 좁은 길 하나 있다.
왠지 그 말 끝나기 무섭게 강건이 한 건 하겠는데.
에이, 요때는 스무스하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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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아, 진짜. 아, 얘기하지 말지. <laughs>
에이, 딱 봐도 멈출 것 같은 느낌인데, 뭐.
아, 조용히 해, 에프원.
<laughs> 딱 봐도 저마이 꺾여 있는데.
아, 진짜. 야, 옆, 그래, 오른쪽도 좀 만들어줘, 에프원으로. 왼쪽은 만들어졌는데, 오른쪽이 안 만들어졌어.
어, 가면 착용하라니, 지금?
어.
앞에 불이 안 켜져. 아, <laughs> 앞에 다 나갔네, 아주.
아, 침투하는 거다, 여기.
막 들어도 되나?
안 돼. 지금 나 일 킬로미터 남았어. 기다려.
난 도착 완료. 야, 앞, 입구,
우리가 도착 완료했어.
위치를 잡으래.
입구, 어, 입, 야, 입구는, 입구는 바주카로 조질 거야.
강하나 내려야 돼, 우리. 그, 정찰원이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리래. K형이 와야 되네.
응.
기다려. 열심히 가고 있어.
도착했어, 형? 형, 형, 형 있는데?
열심히 가고 있어.
도착하면 말해.
앞에 하나 있고.
거기 입구도 바주카로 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뭐 들키는 거 아니니까.
저격총으로 조지라고 그랬어.
저격, 어차피 저격해도 두 명이라서 발각돼. 그냥 바주카로 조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형 자리 잡으면 얘기해줘.
오케이.
예, 지상팀 보호 아래. 들어가.
간다.
킹형이랑, 아, 그 홍형이랑 나랑 들어가면 돼요?
어, 우리 들어가면 돼.
음. 오케이, 들어가면 돼.
갑시다. 강하나 가자.
네.
너 왼쪽, 나 오른쪽으로 간다.
네.
차. 저거 차 두 대 훔쳐야 돼.
Good shot. 오케이, 하나 잡았고. 들어가.
저기 앞에 있는 차 네가 해. 내 위쪽 할게.
네.
아, 아, 씨, 뭐야, 여기 또 있었어?
왜?
아, 씨.
죽었어요?
어, 아, 이쪽 한 명이 있는 걸 못 봤네.
아, 그냥 일단 저장해요, 일단. 일단 저장해요.
음.
왜?